딱 십오 초야. 편의점 내부 동선이며 그 위치에서 보이지 않는 씨씨티비 위치까지 다 파악하고 있었어.
아, 대박. 어떻게 십오 초 만에 편집을 되지? 이럴 때는 플루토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.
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찢겨져 있었어. 그러니까 범인은 왼손잡이가 아닐까?
당장 오늘부터 일합시다.
계속 이렇게 잘하면은 내년 재계약까지 문제 없어.
계약 문제로 마 선생님을 저렇게 부리다니 너무해!